워나던 철제 스탠드 이동식 2단 행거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제품은 정말 많은 분들이 만족하고 있는 아이템인데요. 특히 협소한 공간에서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많은 리뷰어들이 강조한 부분은 바로 튼튼함과 안정성입니다. 두꺼운 철제 파이프 덕분에 옷을 많이 걸어도 흔들림 없이 견고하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2단 구조로 되어 있어 긴 옷부터 짧은 옷까지 다양한 형태의 의류를 정리할 수 있다는 것도 큰 플러스 포인트죠. 조립도 간편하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혼자서도 쉽게 조립할 수 있어서 특별한 기술 없이 누구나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바퀴가 달려있어 이동이 편리하고 고정장치까지 마련되어 있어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격 대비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이라는 평가가 많습니다. 디자인도 깔끔하고 심플해서 어떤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린다고 하니 공간 활용을 고민하는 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 이 제품은 모파인 2단 이동식 행거입니다. 이 제품은 수납 공간이 부족한 분들에게 정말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아요. 리뷰를 살펴보면 많은 사용자들이 행거의 2단 구조 덕분에 긴 옷과 짧은 옷을 효율적으로 정리할 수 있다고 칭찬했습니다. 또한 하단에 추가적인 수납 공간이 있어 가방이나 신발 상자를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으로 언급되었어요. 특히 바퀴의 품질이 뛰어나서 옷을 걸어둔 상태에서도 부드럽게 이동할 수 있다는 점이 많은 분들에게 인상적이었다고 합니다. 디자인 또한 심플하고 세련되어 어떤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린다는 평가가 많았어요. 조립 과정도 매우 간편하다는 의견이 많았고 설명서만 따르면 쉽게 조립할 수 있어서 누구나 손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일부 리뷰에서는 마감 부분에서 아쉬움이 있었던 점도 있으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결론적으로 모파인 2단 이동식 행거는 실용성과 디자인을 모두 갖춘 제품으로 공간 활용을 고민하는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여러분의 집안 정리를 도와줄 든든한 친구가 되어줄 것입니다. 이번에 리뷰할 제품은 리빙스타의 이동식 2단 스탠드 행거입니다. 이 행거는 공간 활용이 뛰어나고 디자인 또한 깔끔해서 인테리어와 잘 어울린다는 점에서 많은 소비자들에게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2단 구조 덕분에 수납력이 우수해 다양한 옷을 효율적으로 정리할 수 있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조립 역시 간단하고 혼자서도 쉽게 설치할 수 있다는 후기가 많습니다. 튼튼한 메탈 소재로 제작되어 있어 무거운 옷도 문제없이 걸 수 있고 바퀴가 달려있어 이동이 편리합니다. 사용자들은 이 제품을 통해 방의 정리를 한층 더 수월하게 할 수 있었다고 만족감을 표현했습니다. 전반적으로 리빙스타 이동식 2단 스탠드 행거는 가성비가 뛰어나고 실용성이 높은 제품으로 옷 정리에 고민이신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립니다.